안 돼!
음.
태클이 자꾸 걸리고, 아, 뭐지? 막 계속 이런 것들이 들었단 말이야. 근데 이 갑진년에는 이분들이 이제 내 몸이 막 이제 동서남북으로, 동남서북으로 막 문이 열렸다 보니까.
네. 음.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하늘궁연화보살입니다, 여러분.
네, 오늘 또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미리 보는 신년 운세, 우리 토끼띠 분들 운세 알아볼 건데요.
음. 네.
갑진년 토끼띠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 계묘년 한 해가 토끼띠 해였잖아요.
네.
이 토끼띠 분들 계묘년에 좀 어땠을까요?
어, 계묘년에 죽으라 죽으라 했죠.
음.
안 좋았습니다.
음.
어, 저도, 저는 맨날 통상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같은 띠와 같은 띠의 해운년이 들어오면, 어, 별로 그렇게 좋지 않다.
음.
하던 일도 정, 정지가 되고, 답답함이 밀려오고, 여러 가지들 이제 하는 것들이 멈춤이 막 생기고, 뭐 주변이 막 어, 혼란스럽고, 어, 걱정거리가 막 들어오고, 막 이랬, 이랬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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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이제 토끼띠 분들의 계묘년의 운세는 그닥 그렇게 밝지는 못했다.
음.
어, 좀 힘들었다.
음.
어, 정신적으로도 그렇고, 건강적으로도 그렇고.
음, 아, 건강적으로도. 아, 그러면 이분들은 돈도 막혀, 건강도 안, 안 좋아져.
음, 음, 음.
좀 이렇게 좀 안 좋았던 하네요.
아, 안 좋았었습니다. 이제는 이, 이분들한테 웃으면서 이제 영상을 찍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음. 어, 아, 그래요, 선생님?
갑진년에는. 네, 네, 네.
갑진년에 전반적인 운기가 되게 좋은가 보네요.
네, 네, 괜찮습니다. 그래서 좋게 들어오시는 분들을 찍을 때는 좋은데, 어, 좀 힘들으신 분 찍을 때 나도 힘들어.
어. 음, 음.
어, 음.
음, 아, 오케이. 그러면 선생님, 이분들, 어쨌든 이분들 운기가 좋잖아요.
네.
갑진년에 우리 토끼띠 분들 전반적인 운세 어떻게 보이시는지.
어, 이 갑진년의 운세는 토끼띠 분들은 어, 부정적이었던 생각들이 사라지고, 뭐 이만하면 뭐 세상 살만하네 뭐 이렇게 하시면서 어, 헛웃음도 나오고, 또 이제 이게 안 좋게 생각 들었던 그런 것들이 긍정적인 마인드로 변화가 찾아드는 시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
음. 음. 오. 음. 음.
그래서 이분들은 어떤 일이라든지 이런 데 공을 들이고 계셨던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
음.
근데 이분들은 이제 갑진년에는 좋은 결과물이 생긴다. 어, 어.
아.
그리고 이 계속해서 뭐 제자리 걸음만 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가, 어, 갑자기 우리가 앞으로 탁 튀어나가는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?
음.
어, 그, 봐, 봐, 이래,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달리기를 막 하고 있었어.
네네네. 음.
근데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내가 삼, 사 등을 달리다가 조금만 더 뛰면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았어.
음.
근데 아무리 하려고도 안 돼. 내 마음뿐이야.
음.
내 몸이 말을 안 들었어.
음, 음.
근데 이 갑진년에는 내 몸이 마음대로 대, 들어. 그러니까 내 생각과 내 몸이 함께 간단 말이야.
어.
그렇기 때문에 탁 튀어나가서 일 등도 할 수 있다는 거지.
아. 아, 내가 마음 먹은 대로 내 뜻하는 대로 이루어진다고?
그렇지. 어. 그래서 이제 이 갑진년에는 스피드를 좀 내시면은, 어, 내가 일 등으로, 일 등으로 골인하는 같은 기분?
어, 너무 좋네. 음.
어, 그런 것들이 들어오지.
음.
근데 이제 이분들이 왜냐면은, 어, 이 계묘년에 내 몸이 탁, 이 창살 없는 감옥에 갇히듯이 내 몸을 딱 묶어놨단 말이야.
음. 아.
근데 이 몸이 아무리 내가 뭘 하려고 해도 안 돼.
음.
태클이 자꾸 걸리고, 아, 뭐지? 막 계속 이런 것들이 들었단 말이야.
음.
근데 이 갑진년에는 이분들이 이제 내 몸이 막 이제 동서남북으로, 동남서북으로 막 문이 열렸다 보니까 내 몸이 어디로 가고 싶은 대로 갈 수가 있는 거지.
네. 음. 음.
동으로 가고 싶으면 동으로 가고 싶고, 서로 가고 싶으면 서로 가고 싶고, 가고 싶은 대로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다는 거.
아. 어, 어. 와.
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면 늘 몸이 찌뿌둥하고, 아, 오늘도 못 일어나겠다, 기분 더럽네, 막 이랬던 분들 있지 않습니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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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근데 이제 갑진년에는 아, 뭐 왜 이렇게 몸이 가볍노?
어.
오늘 막 눈을 떴는데 오늘 뭔가 좋은 일이 막 생길 것 같다.
어.
뭐 이제 내, 내 생각과 내 마음대로 될 것 같다.
네.
막 이랬잖아.
어.
그런 것들이 생긴다 이 말이지.
아, 그, 그러면 진짜 운이 너무 좋은 건데, 그러면은 이분들 토끼띠 분들은 약간 갑진년 한 해에 내가 좀 해보고 싶은 게 있다, 내가 도전해보고 싶다 이러면은 겁먹지 마시고 그냥 과감히 좀 시도를 해보는 게.
음. 음. 하셔라. 어, 하셔라.
아.
괜찮다. 그 왜냐면은 또 그 뒤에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운도 괜찮기 때문에.
음.
어, 어, 막 이렇게 이제 하셔라.
음. 음.
그랬기 때문에 이 갑진년에는 이분들이 이제 지금까지 금전에도 답답했던 분들 있지 않습니까?
음.
이분들이 금전에도 해소가 되고, 그리고 누가 도와줘도 도와주고, 금전에도.
음. 아, 네.
그리고 이제 직장이라든지 뭐 이직 문제, 어, 뭐 문서, 뭐 이런 것들 있잖아.
음. 음.
승진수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게 들어오거든.
네.
어, 어, 어,
아, 너무 좋다. 너무 부럽네요, 진짜 우리 토끼띠 분들. 좋아요. 그러면 우리 토끼띠 분들 뭐 거두절미하고 제가 나이별로 한번 좀 더 자세히 한번 여쭤볼게요.
음. 네, 음.
일단 우리 이십육 세가 되신 우리 토끼띠 분들. 음.
기묘생 분들, 이십육 세 기묘생 분들.
그쵸? 음.
아, 이, 이분들 취업은 좋습니다.
음.
어, 아싸가오리.
<laughs> 아싸 가오리.
<laughs> 어, 제일 좋은 거를 뽑으라시면은 취업은.
어. 음. 취업은.
어.
음.
어, 뭐 이제 지금까지, 어, 뭔가에서 뭐, 뭐 내가 큰 일을 하고 싶고 공기업이라든지 대기업이라든지 조금 이렇게 내가 원하는데 조금 이상이 높은 대로 뭐 하고 싶고 뭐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면접에서 떨어진다든지 아니면은 뭐 필기에서도 이미 미끄러진다든지 막 이렇게 하셨던 분들 있지 않습니까?
음. 음. 음.
근데 이분들이 이제 개, 갑진년에는 내가 원하는 곳에 시험의 합격수 그리고 취업운 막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아, 아, 그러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내가 조금 여러 가지 넣어놓은 상황이라면은 내가 원하는 데가 따로 있을 거 아니에요.
네네.
취업을 하, 하더라도 좀 내가 원하는 직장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운기도 있나요?
네네네네. 네, 그렇죠. 그러니까 내가 이제, 이제 선택해서 갈 수 있다. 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렇죠. 어.
지금 스물다섯 살, 어, 계묘년에는 뒤지라고 안 된단 말이야.
음.
뭐, 뭐 선택이고 나발이고 제발 됐으면 좋겠다. 막 이건데, 갑진년에는 내가 선택해서 갈 수 있다는 거지.
네. 음.
음.
음, 아, 좋네요, 선생님.
네네네.
좋습니다. 그 다음에 선생님 아무래도 이제 서른여덟 살이 되신 우리 토끼띠 분들인데, 음.
어, 정묘생분들. 아, 이분들 결혼은 아주 좋습니다. 어, 이제 삼십 대에 늦었지만 안 하고 계셨던 분들, 아니면 한번 갔다 오셨던 분들, 재혼수 이런 것도 좋고, 이제 연인이 없었다면은 연인들이 생기는 형, 형국, 그런 것들이 좋습니다.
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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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인.
로맨스 막 이런 것.
어, 로맨스.
어.
어, 돌싱분들도 다 포함이에요?
네네.
돌싱.
사랑에 빠질 수 있는 해운년.
아, 아, 사랑에 빠질 수 있는 해운년.
어, 사랑에 빠지면서 결과물도, 결과물도 좋은 해운년.
어허. 음.
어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
음.
갑진년이.
아, 너무 좋다.
음, 음.
그러면은 이분들 아무래도 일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.
어, 일찍 계신 부분들도, 어, 이분들은 성진수 있습니다.
음. 승진수까지.
어, 어, 괜찮아요.
아.
어. 그리고 뭐 내가 새로운 장사라든지 사업이라든지 이렇게 계획, 계획하셨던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?
어, 다 좋다. 음.
작년에 이제 서른일곱에 계묘년에 서른일곱이었는데 성주운이 들어와도 성주운이 싸대기 때렸다 이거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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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그러니까 아팠단 말이야. 안 됐단 말이야.
음. 음.
뭐 생각했던 것들 문서운 막 이런 게 내 맘대로 안 됐어.
음.
근데 이제 갑진년에는 된다 이거요.
음.
서른일곱에 못했던 것들 서른여덟에 해.
음. 음.
할 수 있어.
어, 어, 좋네요, 선생님.
어.
그러면 어쨌든 이분들도 많이 좋은 것 같고, 그 다음 나이가 또 많이 보는 우리 오십 세 되신 우리 토끼띠 분들.
네. 하, 얼물생분들, 얼물생분들도 마흔아홉을 건너갈 때, 야, 이거 진짜 뭐 제일 힘들었던 게 금전 부분이었을 겁니다.
음. 음.
어, 이제 완전히 조금 이렇게 융통이 됐던 것도 사사구통으로 조금 막히면서 간신히 간신히 이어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뭐 대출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우리가 뭐 카드를 또 그렇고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?
음. 음. 음.
그런 것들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 막 막히는 형국들.
음, 음. 음.
그래서 금전을 내 마음대로 쓸 수가 없었고 늘 막 눈만 뜨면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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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걱정하셨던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.
음, 음.
근데 이제 이분들이 이제 금전운이 좀 상승을 합니다. 이제 갑진년부터.
음. 음.
그리고 이제 내가 뭐 뿌려놨던 씨앗들이 있다면은 거두시는 한 해가 될 것이고, 내가 열심히 노력 안 했다면 거둘 거 없겠죠.
음.
한 방은 없습니다.
음.
어, 근데, 어, 이제 또 누군가의 도움으로 인해 가지고 내가 걱정을 했던 금전이 이제 순식간에 조금 빚이라든지 이런 걸 좀 갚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운이 들어온다.
음. 음. 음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아.
어.
그러니까 내가 금전으로 좀 많이 막혔던 부분이 이제는 좀 해소가 된다.
네, 네, 귀인의 도움으로.
귀인의 도움으로.
어, 어.
어, 다행. 아, 좀 귀인이 들어온다는 뜻은 그럼 예를 들면은 일적인 부분에서 좀.
아니, 그 꼭 일적인 부분도 있지만요.
네.
제가 늘 말씀드렸지만 귀인이라는 것이 또 새로운 사람들은 아닙니다, 여러분들.
그쵸. 음.
기존에 내가 알고 있었던 사람들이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안 도와주다가 어, 도와줄 수 있는 그런 것도 들어오니까.
음. 음.
부모면 부모, 형제면 형제, 아는 지인이면 지인.
음.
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아, 오케이, 알겠습니다.
음.
그 다음에 이제 육십이 세가 되신 우리 토끼띠 분들입니다.
계묘생분들.
음.
음.
이분들.
어, 계묘생분들도 갑진년에는 무난하다.
음.
무난하게 잘 넘어갈 것이고, 어, 건강에 조금 힘들었던 분들은, 어, 이제 승, 즉, 회복이 된다.
음. 음. 음.
몸이 굉장히 가볍게 이제 뭐 수술을 하셨던 분들도 이분들 칼될 분들 좀 있을 거거든요.
음. 음.
어, 계묘년에. 근데 이분들은 이제 조금 그런 것들이 괜찮게 흘러가고 내 일신의 건강이 조금 눈에 띄게 많이 좋아질 것이다.
음. 음.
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어, 건강, 어. 그리고 우리 육십이 세 우리 토끼띠 분들이 아무래도 이 정도 나이 되면 진짜로 내 걸 새롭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은데, 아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토끼띠 분들 과감히 이런 도전이 오히려 또 좋을 수 있다 했잖아요.
음. 네네네.
이분들 좀 이런 좀 과감한 도전 해봐도 괜찮은 한 해일까요?
어, 네. 장사라든지 뭐 이런 것들 해봐도 괜찮습니다.
음. 음.
근데 이제 토끼띠 분들은 어, 업을 하실 때 마른 것보다는 이제 먹는 거 있지 않습니까?
음. 음.
의식주 중에 입으로 사람들이 먹는 거, 어, 그런 것들을 하시면은 실패는 없을 거다.
음. 음.
어.
음.
아, 먹는 걸로.
뭐 사주에 따라 틀리겠지만 그래도 통계적으로 봤었을 적에는 사람들을 먹-, 먹게 하는 거.
통계적으로. 음. 음.
그러면서 내가 보시다 그것 또한 금전을 받더라도 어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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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칠십사 세입니다.
음, 신묘생분들, 칠십사 세 신묘생분들, 어, 이분들, 어, 뭔가 투자를 하셨다든지 감춰놨던 거 있잖아.
네. 음. 네네네.
어, 뭐 문서에 오랫동안 묻어놨던 것들, 뭐, 아, 저거 팔까 말까 팔까 말까 팔까 말까 팔고 싶은데 안 나갔던 것들, 어, 지지리도 애먹였던 것들, 그런 것들이 해소되면서 내년에 갑진년에는 금전의 합의가 든다.
음. 네. 음. 어. 어.
그래서, 어, 힘들게 팔지도 않고 손해도 보지도 않고 이득을 보면서 팔 수가 있다.
음. 아, 이득까지.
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어.
어.
안 나갔던 문서, 나를 속썩였던 그런 문서가 나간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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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오, 좋, 좋습니다.
뭐 집을 옮기고 싶었는데 집이 빨리 안 팔려가지고 막 계속 머물러 있어야 되고, 머물러 있으면서도 막 계속 답답하고 뭔가 해서 뭐 이동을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고 해, 하셨는데 갑진년에서 새로운 변동 변화가 들어오면서 이동을 하신다든지 하셨을 때 새로운 기운을 또 찾아가지고 더 좋은 활기가 띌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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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. 오, 좋습니다, 선생님.
음.
어제는 갑진년 한 해 우리 토끼띠분들 운세 쭉 알아봤는데 전반적으로 다들 운기가 너무 좋네요, 선생님.
네. 음, 좋습니다. 음.
오, 선생님 좋은 운기 잘 잡아서 가면 될 것 같고, 하지만 오늘 말해준 것이 정말 띠만 보고 말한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개별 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, 선생님?
네. 네. 네, 맞습니다. 생년월일 보시고 개별 상담 통해서 하시는 것이 정답입니다.
음. 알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.
네. 감사합니다.